자, 이번 시간은 뭐 하는 시간입니까? 말 안 하니까 모르지. <laughs> 좀 잘 안 보이니까 안경 좀 쓰고 갈까요? 안경 쓰지 말라고 그래서 아까 전방송에 안경을 안 썼는데, 안경 쓰면 이게 자꾸 아직 내 조명하는 기술이 없어요. 없어가지고. 자. 어서 많이 보던 영상이네, 누구 짝퉁이나 이런 소리 하지 마세요. 저도 보험 관련돼서 얘기하기 때문에 가끔씩 이렇게 여러분 맨날 보상 관련해서는 막 아프고 다치는 막 이런 것만 제가 상담하는 것 같죠? 그렇진 않고, 간혹 이렇게 교통사고 관련해 가지고 과실상계가 잘못되어 있거나 이런 것도 제가 살펴서 내용 살펴서 과실상계를 바로잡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얼마 전에 아는 지인분이 그 교통사고가 있었대요. 근데 자기는 아니고 자기 친구래. 근데 내가 자기 친구까지 다 신경을 써줘야겠더라고. 아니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고객 중에 한 분이시니까 거침없이 제가 보내라고 했어요. 그리고 제가 교통사고나 이런 거 관련해 가지고 자문할 때는 어떻게 해요? 사진 사방팔방 다 찍고, 먼 도로에서 어떤 도로 형태에서 어떤 식으로 사고 났는지 사진도 찍고, 그리고 블랙박스 영상까지 주시라고 그랬어. 아니면 아무리 못해도 블박 영상이라도. 그래야 내용을 알지. 제가 이 사고 관련돼서 몇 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무턱대고 저한테 이렇게 전화하셔가지고, 저 여기 어딘데, 여기 나 직진하고 있었는데, 그 차가 와서 갑자기 때렸어. 이거 100대 0 맞아? <laughs> 그렇게만 말을 하면 어떻게 알아요? 그리고 답 안 하면, 에이, 쟤 뭐 모른다. 그렇게 저한테 이해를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저번에 고객사고도 자기가 뒤에서 박았는데 앞차가 갑자기 그냥 서가지고 이유 없이 섰다고, 앞에 차들이 있어서 정차에 있었던 차를 박았는데, 이렇게 설명이 다 달라. 그래서 정확한 내용을 저한테 자문하시려면 블랙박스하고 사진 꼭 주십시오. 사진도 찍으라고 그랬더니 정말 알아보기 힘들게 어디를 찍은 거야. 이게 자동차 궁뎅이를 찍은 건지 앞에를 찍은 건지 알 수가 없어. 알 수가. 사진을 정확히 찍으세요. 아까 말했듯이 사방팔방 다 찍고, 먼 도로에서 찍고, 그리고 그 자기 차하고 상대방 차 끓기나 부서진 데를 가까이서 한번 멀리서 한번 이렇게 찍으세요. 그렇게만 해서 사진만 주시고, 영상이 있으면 영상 주시고, 블박이 없는 경우 사진을 찍는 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중요합니다. 제 챕터에서 그것도 찾아보세요. 이름을 내가 다 기억을 못해요. 그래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여러분들, 이런 사고가 의외로 많습니다. 근데 보상과 직원에서 맨날 하는 소리 있지, 말도 안 되는 과실상계.
심지어 과실상계, 지금 이 영상은 과실상계 잡을 필요도 없는 영상이에요. 근데 이런 케이스가 너무 많아서 오늘 한번 자문 들어오는 김에 제가 한번 설명해 드려 볼게요. 자, 지금 이 하얀 차가 지나가야 하는데, 여기는 도로가 이렇게 돼서 이쪽으로 들어가는 게 이게 우회전 골목이 아니고 그 은행 그 주차장 조그맣게 들어가는 골목길이랍니다. 그래서 이쪽은 차가 좀 다닐 수 있게 편도 1차선이긴 한데 이 왕복으로 해서 다닐 수가 있어요. 두 차가. 한번 보실게요. 자, 차가 하얀색 차 쭉 직진합니다. 직진하다가 갑자기 후진하네요. 왜 후진을 할까요? 여기에 뭐 볼 일이 있어서 온 걸까요? 차 정차했네요. 일단 정차하고 있습니다. 이제 사람이 곧 내리겠죠? 자, 택시 하나 지나갑니다. 공간이 있어 보입니다. 있어 보이는데요. 덜컹! 다시 한번 볼까요? 공간이 없었나요? 충분히 있었던 것 같은데. 쭉 가는데, 덜컹! 보이시나요? 보여서요? 여기 공간이 아직 많이 있어요. 차들이, 이 차가 지나가고도 이만큼의 거리가 있어, 충분히. 이게 지금 측면으로 찍어서 그러는 건데 잠시 후에 이제 차가 지나가는 거 보면 아실 겁니다. 근데 이 차가 이쪽 은행 골목으로 들어가려고 했었을까요? 근데 얘기 들어보니까 그게 아니래. 이 지금 택시는 이쪽 지금 은행에서 내려주려고 이쪽 들어가는 길이 아니라 저 앞에쯤에서 차를 받치려고 한 거예요. 받치려고. 그래서 차를 받고 또 후진하면서 차 뒤뚱거립니다. 또 후진하면서 뒤뚱 박았기 때문에 이렇게 했다가, 자, 저렇게. 원래는 저렇게 해서 저렇게 차를 받치려고 했어요. 근데 보세요. 이 차 지나갔는데도 이 차 보세요. 이 차. 충분히 공간이 있죠? 지나갑니다. 저렇게. 공간이 있는데도. 이제 내리네요. 내려서, 자, 지인 친구분하고, 자, 택시가 다 나왔고요. 두 명이 타고 있었네요. 저렇게 지금 이렇게 사람들이 내려 있는데도 이렇게 공간이 많이 있어. 근데 차들이 지나갈 수 있는데도 그렇게 바싹 붙어서 그냥 지나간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차들 지나갑니다. 저는 처음에 이게 차단봉인 줄 알았어요. 이게. 그게 아니라 CCTV에 이게 뭐 부처님 오시는 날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봉을 하나 세웠더라고. 근데 이 차는 언제부터 서 있었어요? 한참 됐죠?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차가 정차돼 있고, 아까 여기 공간은 많이 있다고 했어요, 분명히. 저렇게 서서 한참 지났죠? 지금 몇 초예요? 자, 택시 지금 지나가죠? 지나가면서 이 차를 지금 봤을까요? 안 봤을까요, 여러분들? 충분히 보고도 남았을 거예요. 충분히 보고도 이 먼 거리에서. 보는데도, 아니, 여유있게 지나가지. 이 좁은 데를 계속, 아직 여기 여유가 있는데, 이쪽에. 여기 차 한 대도 서 있지만, 이 차하고 차 사이, 요 사이에도 공간이 있었을 건데, 이렇게 지나갑니다. 지나가다가, 팍! 박았어. 또 뒤로 가는데도, 덜컹. 이렇게. 과실상계 몇 대 몇이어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런 거 많죠, 여러분. 보험사에서요, 택시 공지하고 나와가지고 얘기했지만, 자, 과실상계 어떻게 줬냐면, 자, 택시 90, 이 하얀색 차량 10, 9대 1이래요, 9대 1. 여기 10% 뭘 잘못했어요, 뭘? 뭘 잘못했냐고 물어보니까 뭐라고? 보상가? 자기 담당이? 고객님, 여기 보시면 이렇게 황색 실선이잖아요. 주차하면 안 돼요. 주차하는데 서 있었어요. 그게 과실이에요. 이 차는 봉사입니까? 봉사? 아직도 보험사 직원분들 이런 케이스 경우 10% 이렇게 잡습니까? 이 사람이 과실을 잡으려면, 한번 지우고 볼까? 아이고, 이거. 자, 이 차에게 과실을 잡으려면, 이 차가 예를 들어서, 여기다 그릴까요, 그냥? 자, 아이고, 이거 한 번씩 하기가 너무 힘들다, 이거. 자, 이렇게 사거리가 있다고 치면, 이 하얀색 차량이, 이 차량이 예를 들어서 이 커브 꺾는 길에 여기 요렇게 받쳐놨어요, 요렇게. 그리고 택시는 이렇게 가다가 우회전을 해서 하다가 이 차를 발견한 거예요, 이 차를. 이런 경우는 갑자기 안 볼 수도 있잖아요. 이런 경우는 잡을 수 있지. 많게는 20%까지도 잡을 수 있죠. 근데 이 차 뭐 잘못했어요, 뭐. 저 차는 아까부터 서 있었잖아, 아까부터.
근데도 잘못했다고? 이 주차, 여러분도 잘 알고 계세요. 이 지금 주차가 되면 안 되는 이 주차 라인이 아닌데, 주정차 하지 말라고 줄을 그어놨는데, 여기에다 정차를 해놓은 건, 딱지 때문에요, 딱지. 어? 딱지 때문에 된다고, 여러분. 이 사람은 주정차 위반을 했지, 교통사고를 일으키는 어떤 위해적인 이런 게 없었다고. 심지어 이 차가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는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이게 불이 들어와 있다. 그러면 이 택시로서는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 왜냐면 이 차에서 이제 사람이 내릴 수가 있다 하니까 생각이 들면은 조금 바싹 붙어서 가든지 아니면 가볍게 빵 한 번쯤 하고 지나가야 돼요. 그래야 본인 과실이 없어. 근데 이 차는 아무것도 없어서 한번 볼까요? 다시? 자, 다시 한번 봅시다. 이 차는 몇 초, 지금 초가 여기 나오는데, 자, 이렇게 해서 차 전진하고 뒤로 해서 차를, 이 차는 도덕적인 책임이 있는 것이지. 자, 세워지고, 잠깐 몇 초야? 자, 여기서부터 셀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한참. 저 택시 오는 거 보세요. 택시 저렇게 바싹 붙어서 저렇게. 그리고 택시기사는 입원했답니다. 10%만 잘못해도 뭐예요? 치료비는 물어주게 돼 있어요. 상대방. 단 1% 잘못했어도 그거는 약관에 보면 치료를 다 하게끔 전념하게 할 수 있게끔 약관에 돼 있어. 그래서 10%가 있으니까 자기 병원에 입원했대요. 택시기사. 저렇게 해서 근데 오히려 다쳤으면 저 안에 타 있는 사람들이 다칠 확률이 더 높지 않았을까? 그렇게 해갖고 70만 원 타갔대요. 70만 원. 전 70만 원도 이해가 안 가. 왜? 자, 이렇게 하면 글쎄요. 어디 크게 부러지지 않는 이상은 아마 2주 진단 나왔을 거예요. 2주 진단. 2주 진단이면요, 여러분. 자, 첫 번째, 기본 위자료가 얼마 나오나요? 급수보다 다르긴 하지만, 예를 들어서 뭐 요경치염자나, 아니, 그러니까 뇌진탕이라고 할게요. 뇌진탕. 뇌진탕. 요경치염자 한 20 받았다고 합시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받을 수 있는 게 뭡니까? 치료비는 제외예요. 휴업손해라는 게 있지. 휴업손해. 휴업손해. 이분 며칠 입원했는지 모르겠어. 한 일주일이라고 치고, 자, 치료비는 제외예요. 치료비는 당연히 그냥 해주는 거고, 휴업손해를 7일 있다고 생각하면 예를 들어서 일반 도시 일용 근로자 소득 기준으로 해서 지금 계산하면 거기에 85%를 이제 약관에서 계산을 하는데, 뭐 그냥 하루에 얼마로 할까? 이거에 뭐 대략적으로 아마 15만 원 정도 될 겁니다. 지금은 이제 정확한 금액은 제가 봐야 할 것 같습니다만은 15만 원 85%야. 그러면 자, 계산기 어디 있어? 계산기 한번 써보자. 자, 계산기가 이쪽으로 나와야겠다. 자, 15만 원 곱하기 일주일 했어. 일주일은 자, 일십 백, 천만, 자, 105만 원이야. 거기에서 곱하기 0.85, 85%니까 89만 원 받아야 돼요. 근데 89가 아니죠. 왜? 과실상계 몇 대 몇이에요? 9대1 나왔잖아요. 9대1. 9대1이면 이 사람 받을 건 10%밖에 안 돼. 10%밖에. 그러면 89만 2천 원이 아니라 얼마야? 이 10%면 곱하기 0.1. 89,000원 받아야 돼. 89,000원. 휴업손해 까야 하니까요. 과실상계만큼. 근데 70만 원 받아갔다고? 그거를 또 보험사에서는 어우, 고객님, 제가 70만 원에 합의 받습니다. 맞는 거예요? 틀리잖아. 계산하는 거 있어요. 그리고 나서 보험에 없는 이제 휴업손해라는 걸 또 계산했겠지. 아니, 향후 치료비를 계산했겠지. 향후 치료비. 얼마를 줬던 거야, 향후 치료비를. 그럼 20만 원에 8만 얼마인데 그냥 10만 원, 30만 원이라고 잡고 향후 치료비 40만 원 줬다는 얘기네. 40만 원. 그죠? 이게 그 정도 사고나 됐을까? 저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 요새 코로나로 많이 힘들죠? 기사님들. 어떻게 하면 뭐 실제 다칠 수도 있겠지, 본인이. 아니, 그냥 딴짓을 하고 가다가 박았으면 그럴 수도 있겠지. 저렇게 바싹 붙어서 가는데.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게 뭡니까? 이 말도 안 되는 합의 액수를 받아가서 간 것도 가는 거지만 말도 안 되는 과실상계잖아요. 왜 9대1이야? 뭘 잘못했어? 이분은 지금 주정차 위반하면 뭐 45,000원인가요? 이거 딱지 끊으면 돼, 딱지. 이분은 그냥 딱지만 끊으면 됐어.
근데 이 차가 잘못이 있어야 서 있고도 한참 전에 서 있었잖아요. 택시는 그냥 지나가면서 이 앞에 있는 차를 봤겠지, 당연히. 보고 여기 공간이 있는데 이 공간을 안 보고 그냥 이렇게 해서 스르르 해서 푹 받은 거잖아요. 잘못이 없잖아. 심지어 저 택시기사는 여기 골목 들어가려고 했던 것도 아니래요. 그 자기 입으로 그 은행 주차장에다 내려주려고 이렇게 길게 가려고 했던 건데 이렇게 박았다 이거야. 본인도 잘못했다고 했대, 처음에. 잘못했으면 잘못했습니다 하고 끝내고, 아, 어디 안 다쳤습니까? 이게 물어보는 게 정상 아니에요? 병원에 입원한다고 10% 가지고? 여기 담당 보상직원 잘 들으세요. 이런 경우는 우리 측은 딱지만 하면 돼요. 딱지만 끊으면 돼. 그냥 도덕적 책임, 아니, 법률적인 책임만 물으면 되고, 과실은 택시가 100대 0이 맞습니다. 100대 0. 이 택시에 100%를 물어줘야 합니다. 100%로. 100% 과실. 이 차는 잘못이 없어요. 잘못이 있다면 주정차 잘못해놓은 죄죠. 그러면 딱지 끊으면 된다, 이 말씀이에요. 이 택시에 대해서 이 법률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100대 0이라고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여기 보험사에서는. 어떡하긴 구상 다시 해야지. 치료비고 뭐고 저 택시기사한테 채무부존재 소송이라도 걸어서. 네, 그래서 알려드렸어. 자, 이게 너무 억울하잖아. 근데 운전자는 당연히 9대 1이겠거니 하고 그냥 넘어갔다는 거 아니에요. 야, 100% 인정해. 상대방 이 공제 쪽에다 공제. 자, 공제 있고 우리 보험사 쪽 있죠? 보험사가 있어. 자, 처음에 여기 90% 잘못했고 여기 10% 잘못했다고. 그러면 보험사 측에서 야, 니네 시끄럽고 100% 인정해. 다. 인정 안 해? 자, 그러면 자, 처음 사고 접수한다. 정식으로 사고 접수하세요. 접수. 그러면 안전운전 의무 위반으로 해서 떨어지겠죠? 그러면 저 벌점 몇 점입니까? 벌점 10점에 범칙금. 범칙금 승용차로 쳐야 하나? 그러면 이제 범칙금 4만원 할 겁니다. 조사는 조사대로 다 받고. 그리고 우리 측 보험사 담당 직원, 공제 측 담당 직원, 보험사는 금감원으로 민원 접수 우리 담당사가 이렇게 처리했으면 이 말도 안 되는 건을 갖고 이렇게 처리했습니다. 그래서 민원 가는 거고, 공제는 공제 쪽으로 따로 또 소송, 항의를 하십시오. 항의 이렇게 해서 처리를 하십시오. 만약에 100% 인정 안 하면.
보험사 측에서는 좋을 거 아니에요. 자기네 회사 돈 안 나가도 되는 거니까. 근데 이거를 주정차 위반 딱지 끊으면 될 것 같다가 10% 과실을 준다? 알고 계세요, 여러분. 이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이런 내용이 의외로 많아요. 그쵸? 아니다고 하시는 분이 있네, 저기. 안 와요. 이렇게 말도 안 될 땐 하지 말라고. 우리 이제 제 고객 같은 경우는 한 말도 안 해요. 저. 한 말도 안 하고. <laughs> 제 고객이 저 이제 저 택시 기사님이었다고 하면 저 안 나서 안 나서. 아, 9대1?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뭐 아는 지인, 저기, 아는 지인, 아는 형이라고 하니까 어떻게 처리됐는지 모르겠어. 근데 저거 100% 사고 됩니다. 걱정 마시고 하십시오. 진행하십시오. 참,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이게. 이게 어떻게 다시 한번 볼까? 차 한참 전에 서 있어. 이 차가 과실을 잡으려면 여러분들 모퉁이나 안 보이는 데 있으면 그런 데다가 주차를 해놓으면 그때는 과실 잡을 수 있다고요. 안 보이는 데서 갑자기 차를 틀다 보니까 나타났다. 그럼 과실이 있어요. 많게는 20%까지. 우리 왜 심지어 그 고속도로 주행하다 보면 야간에 사고가 있어갖고 차를 받쳐놨어. 근데 이 차 심지어 뭐 깜빡이도 안 해놓고 아무 짓도 안 해놨어. 그런데도 법원 판례들 보면 어떻게 돼 있어요? 어쨌든 박은 차도 과실을 조금씩은 더 줘. 그 이유가 있어요. 그런데 이런 거를 과실을 준다고? 차가 한참 전에 지금 미등도 안 들어와 있을걸요? 불도 안 들어와 있어. 사람이 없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어. 없어. 그러면 어쨌거나 저 택시는 저 봐요. 좀 이쪽으로 멀찍이 해서 이렇게 가야지. 저렇게 가까이 돌아. 저렇게 박아놓고 본인이 잘못했다고 말을 하고서는 그리고 입원했다고요? 70만 원? 그걸 또 우리 저 이쪽 보험사에서는 합의 잘 봤다고 70만 원에 땡 쳤다고 그딴 얘기를 하고 있어. 알아두세요, 여러분. 저 차에 과실이 있으려면 안 보이는데 숨어 있다가 안 보이는데 숨어 있는 데다 거의 딱 찾기 힘든 데다 박아놔야 돼, 차를. 그러다 사고가 나면 그때는 과실 잡을 수 있어. 그게 아니고, 아니 눈에 보이잖아요, 뻔히. 보이는데도 저렇게 와서 박았다. 잘못이 없어. 딱지만 떼시면 돼요. 알고 계세요? 자, 오늘은 이렇게 이런 사고 유형이 의외로 많아서 저 사례가 하나 들어온 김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방송을 드려봤습니다. 맨날 아프고 다친 것만 얘기하잖아. 근데 저기 막 교통사고 얘기도 하잖아.
그런 거 자문하셔도 돼요. 아니 뭐 변호사 쓰든가요 그러면. 아니면 저 있잖아, 방송 잘 하시는 분, 그분 짝퉁이라며. <laughs> 예? 그분한테 의뢰를 하시던가. 나한테 하면 답변은 바로 오겠네. 저도 나름대로 많은 공부하고 그분 영상 저도 자주 봅니다. 자주 보고 제가 참 잘 맞추는 편이더라고 보니까 거의. 응. 근데 또 보다 보니까 또 의외로 쉽더라고. 저는 이제 제가 잘난 체 하는 게 아니고 보다 보면 아 저런 경우는 과실 이렇게 잡아야 맞겠네 라고 싶은 것들은 맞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하는 일이 물론 그렇겠지만 증거 자료, 법조문 이런 내용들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거기에 밑받침을 받쳐야 하잖아요. 아니 저도 이런 사고 있었어요. 이렇게 저 어디야, 이렇게 사거리 이렇게 있고, 아 삼면도로다 이렇게 돼갖고 여기 이렇게 로타리가 있어요. 이렇게 로타리, 이렇게 이제 로타리 돌아갖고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 집 가려면 여기 비보호 좌회전을 해야 돼. 근데 맞은편에 차들 없으면 비보호 좌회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 차가 아까부터 내 여기 올 때도 비상등을 양쪽을 다 켜고 이렇게 있더라고, 비상등을. 그럼 뭐예요? 나는 서 있을 거야. 그 뜻이잖아. 근데 이 차가 갑자기 후진으로 와서 제 차를 이렇게 박았습니다. 8대1에 보험사 직원이. <laughs> 너무 황당하죠. 심지어 여기 넘는 선이 아니야. 상대방 운전자분 저한테 하는 소리가 이제 행색은 보니까 이제 현장직 하시는 분 같은데, 응? 박아놓고는, 아, 왜 후진 신호 놓고 오는데 후진 신호라는 게 있나요, 여러분? 후진 등은 있겠다. 후진 신호 오고 있는데 왜 오냐요, 나보고. 보험사에서는, 우리식 보험사에서는, 아이, 뭐, 거기는 이거 뭐 100대 0 맞습니다. 심지어 여기 오기 전에, 여기 부딪히기 전에, 미리 약 2초가량을 미리 빵 했어. 느낌이 혹시 쎄해서. 상대방 측이, 아, 저희 고객님께서 사장님 사고는 알겠는데, 100% 인정 못 하겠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내가 그랬지. 너 그러면 그 상대방이 내가 100% 잘못했다고 말하면 내가 100% 과실이네? 너희들 안내를 아직도 지금 있다고 하냐? 너희들은 봉사냐? 왜 있다고 하냐? 보실 수도 있겠네. 그렇게 해서 따졌어. 그래서 상대방한테 다시 얘기해가지고, 예, 밤 9시, 10시인가 다 돼가지고 전화 와가지고는, 네, 사장님 저희 측에서 100% 다 책임지기로 했습니다. 뭘 책임을 줘? 당연히 100%를 갖다가 얘기했어요, 제가.
그래서 이분처럼 흉내를 냈어, 내가 안 그래도. 자, 블박차 정상주행하고 있습니다. 쭉 가고 있죠. 맞은편에 차 안 옵니다. 차 안 올 때 좌회전 할 수 있습니다. 좌회전 하는데 갑자기 여기에서 쾅! 예상할 수도 없었던 사고, 피할 수도 없었던 사고, 100대 0이어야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어디서 많이 들었는데요. <laughs> 결국엔 제가 대물 100% 처리하고 너무 괘씸해서 대인 접수 해달라고 그랬어요. 아우, 막 생각하니까 막 머리가 뻗치고 아픈 거야. 저 얼마 전에도 영상 올린 거에 그 비접촉 뺑소니 있죠. 그것도 열이 받아서 아팠네요. 생각해보니까. <laughs> 저는 혹시라도 저하고 사고 나시는 분들은 저 안 아프게 하려면 열받게만 하지 마세요. 그러면 저 이제 병원 안 갈 수 있습니다. 네. 자, 아무튼 오늘 사례 교통사고 관련해서 좀 흔히 일어날 수 있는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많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이런 내용이 있으면 절대 그냥 넘어가시면 안 돼요. 아까 방법 알려드렸어요. 또 똑같은 사건인데도 전화하시는 분이 있을까봐 겁난다. <laughs> 이렇게 해서 처리하시기 바랍니다. 또 저는 다음 영상 주제를 가지고 찾아와 뵙도록 하겠습니다.